요즘 해운대 사람들의 인스타에 종종 등장하는 시노베라는 와플집입니다. 이 와플집의 핵심은 노르웨이 브라운 치즈인 것 같은데요. 입구에서는 금발의 여인이 우리를 씩씩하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넌 와플 먹을 거야?
응, 여기
와플 3개 주세요.
봉투 필요하세요?
아니요, 그냥 바로 먹을 것 같은데.
네, 10,500원이요.
펜톤의 액자가 참 세련되면서도 깔끔합니다.
이거는
주문을 하면 준비된 와플에 생크림과 시럽을 바르고 위에 치즈를 뿌려줍니다.
아, 그런 거야? 한국 와플 이렇게 안 나? 어?
저 색깔 저기 하는 거야.
어? 원래 3개야?
11월 달에는 신세계백화점에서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3개.
와플 모양이 상당히 특이합니다. 위에 뿌려진 게 꼭 라면 땅 모양이어서 좀 딱딱할 것 같은데 위에 뿌려진 게 브라운 치즈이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부드럽고 약간 짭짤한 맛이 납니다.
음,
없어.
맛있다.
우리가 흔히 보는 두꺼운 빵으로 되어 있는 와플이 아니라 이거는 과자같이 얇은 와플입니다. 와플의 식감은 바삭하지만 왠지 와플의 기본 맛은 우리가 흔히 사 먹던 그 와플과도 비슷합니다. 거기에 브라운 치즈가 얹어지면서 매우 고급스럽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브레이크 타임 끝날 때였구나.
해운대점의 경우에는 브레이크 타임이 있으니까 방문 시에 좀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해운대 리베로 호텔에서 오른쪽으로 조금만 가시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